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어, 갔다 왔으면 이제 외교 성과를 바탕으로 해갖고 뭐 국내 정치나 국제 정치 뭐 이런 데 대한 뭐 개각 뭐 여러 가지 얘기들에 대한 구체적인 플랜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김건희 특검법 거부권 이게 최우선적으로 지금 어, 대응 내용으로 나와 있는 거고, 인적 쇄신에 대한 얘기를 꺼내고 있어요. 이게, 이 얘기가 뭐냐면 예산안 끝나고 내년 초에 네, 개각, 대폭 개각하겠다라고 큰 소리는 쳐놓고 있었는데, 그거를 앞두고 이게 지금 이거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인적 쇄신하면 개각하고 나서 또 바꿔야 되거든. 그러니까 지금은 인적 쇄신을 할 때가 아닌데 모든 부처의 인사 파일을 준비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 이 부분을 우리가 포인트로 봐야 된다는 거죠.
어, 되게 웃기는 게요. 쇄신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국무총리 교체 가능성도 거론된다고 하는데, 저기요, 애봉 아버님, 지난 사월에 이미 사회 네, 그러니까 후임자가 지명되지 않아서 지금 어쩔 수 없이 계속 총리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미 교체되신 분이에요.
이러다가 진짜 총, 총리가 권한, 대통령 권한대행 사, 저기, 사, 시계를 찍을 판이야.
지금 그 한국 코미디 영화 중에 그 빌비다던 할아버지가 좀비한테 물려가지고 갑자기 청년이 돼갖고, 어? 오히려 물리기 전보다 훨씬 더 젊고 활동적으로 활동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우리 애봉이 아빠가 지금 좀비 총리인데 총리 이전보다 훨씬 활발하고 전투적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이렇게 잘하고 있는 총리가 없어요. 이런 방탄 총리가 없어요. 이 와중에 총리, 총리 자리를 찾아서 원희룡이한테도 연락을 하고 안철수한테도 연락하고 홍준표한테도 연락을 했다고 하는데 아무도 하겠다는 사람이 없는 상황이라,
지금 유, 육선인 주호영 국회 부의장, 오선 권영세, 그다음에 이정현 전 의원, 조태용 국정원장 등이 거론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재활용을 해갖고 쓰려고 하니 과연 얘네들을 데리고 지금 정국을 풀어갈 수 있을까? 애봉이 오빠보다 나을까? 내가 보기에는 우리 그 좀비, 좀비 총리가 홀라요. 어? 그러니까 아마도, 아마도 그대로, 그대로 유임이 되지 않을까.
좀비 총리.
유임도 아니네요.
아.
그냥 당분간 좀비 상태로 그냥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왜 지금 인적 쇄신을 해야 되냐면, 응?
아, 너무 웃긴 게 여권에서는 저기 총리부터 바꿉시다.
응.
그래야 뭔가 바뀌는 느낌 들죠. 근데 유, 그렇지.
안 돼, 안 돼. 지금 밑에 놈들부터 바꿔야 이러고 있는 거죠.
윤석열은 바꿀 마음이 없는 거야.
바꿀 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예요.
응?
이제 조만간, 조만간 그, 어, 김건희가 여기저기 각 부처에 꼽아줬던 놈들 있잖아요.
네.
거기에 대한 일제히 명단 조사가 들어가기 시작할 거거든.
아니, 그 인적쇄신 파일을 작성하라는 게, 야, 어느 쪽이 김건희 라인인지 일단, 어.
음. 그러니까 건희가 꽂아준 애들 있지. 걔들 빨리 어디로 치워야 되니까. 어, 걔네들 치우고 어디다 꽂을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거구나.
근데 얘들을 또 파가지고 버릴 수가 없어요.
어, 김건희가 건, 저기 꽂았는데 어딜 버려요.
그러니까 요거 딱 드러내갖고 잡초처럼 버리는 게 아니라 딱 드러내서 더 좋은 양지에 심어줘야 되거든. 어.
빨리 수, 숨기는 거지. 그러니까 똥물이 덜 튀기는 곳을 빨리 영정을 시켜드려야지.
그렇지. 잘 안 보이는 쪽으로 안전하게 해서 얘네, 그, 우리 여사님을 화나지 않게 하면서, 어, 그동안 해왔던 이 공전장사 내지는, 어, 사람 장사, 어, 이 애들이 거기 가서 꽂힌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야.
어. 응. 응. 아.
코바나에서 일을 열심히 했든가, 아니면 대선 때, 에, 대선 때, 어, 기부금을 많이 냈든가, 어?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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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태견이를 통해 갖고 어떻게든 뭔가를 좀 보탰거나, 아니면 뭐 건물을 댔거나, 뭐, 어, 차량을 동원을 해줘.
음. 음. 아.
다 걔들이 거기 간 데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지.
아, 공짜로 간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여사님께 피해를 끼칠 수 없어서 사임하겠습니다라는 애들은 한 명도 없겠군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그 수익 사업으로 이제 꽂아져 있던 애들이 한 일 년 반 이상 이제 해 먹었을 거 아니에요. 일 년 반에서 이 년 동안.
음. 그렇죠.
예.
해먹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걔들을 치우고, 왜? 왜냐면 단물이 다 빠진 거야.
아!
선물 받았던 거 이제 치웠으니까.
그러면은 또 새로 그 뒤로 선물 받은 애들 꽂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제부터 이제 새로 가서 꽂힐 애들은 지금 있는 상황에서 저는 죽어도 윤석열과 김건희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든가, 제가, 아, 은순이 언니 통장 스위스 계좌나 홍콩 계좌에다가 돈을 얼마를 넣겠습니다 했던 애들로 지금 이걸 싹 갈아서 새로운 수익 사업을 해야 되는 거야. 끌려 나, 끌려 내려오기 전에.
이야.
그러니까 이미 이 년 반 전에 돈 된 건 이제 시효가 끝났어. 그래서 이제 새로운 사업을, 새로운 매관매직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전수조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역시. 아, 역시 같은 동종 디엔에이의 생각을 이길 수는 없어. 우린 진짜 상식적으로 생각했어요. 눈치 보는 척이라도 하나 보다라고 했는데, 야, 저, 저놈의 디엔에이 저것들을 아주 싸그리 뽑아가지고 다 불태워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이제 그래서 요런 사업에 이제 멋진 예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박근혜가 당선됐었을 때, 예, 그때 이제 가장 결정적인 공로를 했던 이 관광버스 조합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시골 마을을 찾아다니면서 어르신들을 태워가지고 어, 그렇게 이제, 에, 뭐 충무나 뭐, 어, 이순신 장군 보여준다 그래갖고 슬그머니, 예, 박정희, 박정희 무덤이나 육영수 무덤 이런 데 데리고 가갖고 참배시키면서 밥 먹이고 뭐 하고 했던 애들이 있어요.
그렇게 여행을 보내드리더라. 어. 음.
그래서 걔네들이 그 당시에 버스 대절비를 어마어마하게 줬거든.
네.
근데 이제 나중에 그걸 돈으로 달라 그러니까 그게 안 돼가, 그걸 돈으로 못 주니까 그때 이제 마을마다 돌아다니면서 어, 동네 어르신들 이렇게 오천 원씩 내시면, 아, 온천 구경 시켜주신다고 태워가지고 사슴뿔 농장이나 라텍스 공장, 어, 그다음 침향 공장 이런 데로 끌고 갔던, 네, 그런 사업들을 이 년 반을 하게끔 해줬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민원이 엄청 들어왔죠. 오천 원 내고, 어, 마실 간다는 어머니가 백이십만 원어치 라텍스 요를 <laughs> 사갖고 들어오니까 그거 갖고 어마어마한 경찰 신고도 들어오고 뭐가 있는데 그 영업을 이 년 가까이 해주게 해줬거든요.
라텍스를 들고 왔어요.
그러니까 딱 이게 이 년분인 거예요. 딱 임기 절반 있는 데까지. 그리고 이제부터는 새 돈을 걷어야 되는 거죠. 이 시기죠. 그래서 어 지금 김건희가 아직까지 지 권력이 살아있다고 살아있다고 생각하는 요 시즌 안에 대대적인 새로운 김건희식의 매관매직 사업의 시작이다.
와.
그거를 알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통령이 자기가 스스로 결정해갖고 이런 식으로 기관장이나 뭐 감사나 이런 걸로 꽂아줄 수 있는 장급 인원이 오천 명 가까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밑에 낙하산으로 꽂아줄 수 있는 숫자는 어마무시하겠죠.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것들을 전면적으로 지금 다시 꽂게 되면 엄청난 활동 자금 내지는 비자금을 모을 수 있는 여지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인사혁신처나 이런 그, 어, 감사기관을 통해 갖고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사람을 교체를 하고 승진을 시키고 새로운 낙하산을 꽂는지에 대한 감시를 철두철미하게 이제부터 해줘야 됩니다. 지금부터 얘들이 움직인다고 하는 건요, 설거지야, 설거지. 이 정권의 설거지. 어차피 다음 정권은 또는 자기의 정권 연장이 되지 않는다. 내지는 내가 탄핵이나 하야를 통해 갖고 이 정권이 일 년도 못 갈 수가 있다라는 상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김건희나 김건희, 윤석열은. 그래서 이, 이 위험한 이유가 없는 시기에 맞지 않는 인사혁신 파일을 작성하고 있다. 하...
<laughs> 못하게 해야 됩니다.
아유.
네. 그래서 요런, 요러한, 어, 공기업이나, 어, 저기 행정부처의 인사 발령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국회가, 아, 민주당이 나서가지고 이걸 철저하게 검증할 수 있는 입법과 아니면 그, 어, 인사 검증 기구를 강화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야. 아니, 그러면은 되게 웃긴다. 야, 중앙일보 니들이 단독 붙여가지고 전면 인적 쇄신 의지코. 이렇게 니들 보도하면 안 되지.
얘네들은 이제 지네들도 그 자리에 몇 자리 나눠 먹을 자리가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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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편이지, 참.
그래서 어, 그래서 어디 뭐 언론 심의부서라든지 뭐, 어, 이런 쪽에 지네들한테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는 문화관광부 쪽이나 뭐 이런 쪽에다가 지네 기사 출신, 뭐 전직 출신, 옛날 이사감사 출신들 꽂아주길 바라겠지.
아,
그리고 이걸 통해 가지고 윤석열도 흔들리고 있는 지지율을 다시 되잡을 수 있는 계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딸랑딸랑 이걸로 흔드는 거야, 쉽게 말하면.
응.
새, 새 자리들 나왔다.
야.
지금 와서 줄 서. 어, 요런 용도로 해갖고 일종의 지지율 극복, 그리고, 어, 내부 세력을 다시, 내부 세력을 다시 준동시, 준동하고 결합시킬 수 있는 수작을 꾸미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